아, 잠깐만, 힘이야. 나도 먹어야 되나? 아?
근데 근처에 없네. 지금 바로 먹지 말고, 일단 언덕 올라가서 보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3분 동안.
이게 뭔데?
방어 3. <clears throat>
방어? 아,
와, 이거 28개 만들어지더라. 인벤 꽉 차서 가져갔는데.
힘이야 하나밖에 없다.
태풍 발밑에 두 개 줬다.
줄 거 없음.
그렇게라도 살아라고 좀. 아, 벅차다.
저번에 할 때 보니까 적진은 안 살려지던데, 적군은.
살려지? 안 살려지나?
안 살려지던데. 그럼 그냥 누르면 되겠네. 다시 뭐지? 3분 남았.
일단 언덕을 먹어야 되는데.
아, 나 뛰어가지 말라고? 뒤로 빠지라고?
아니, 일단은 언덕을 무조건 먹어야 돼.
어,
알려나 모르는데 어떻게 와?
아,
아, 대사제 바로 비키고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먹으라고? 뭔가, 먹었다. 하나밖에 없는데. 하나만, 하나 더 줘봐. 됐다. 됐다.
에버 다음에 BF인가? <laughs> 어.
오, 한다, 한다, 한다. 어, 여기다, 여기. 아, 아파라.
와, 됐다.
와, 무서워라. 매직이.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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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 어, 나 살리. 살리.
와, 와리 세노.
와, 다 죽었다. 아, 말 같다.
<laughs>
<laughs> 윤받은 언니. 왜 이리 빨리 왔어요, 언니?
와, 머리 세노?
자기는 끝이야.
어, 죽음 끝.
아, 나 모르고, 와, 카드 주고 있었다.
아, 어떻게 된 건데? 졌어? 졌음?
뭐?
어, 그래도 우리 20명 있네.
와, 아무것도 못했네.
<laughs> 이,
3명 죽였나?
아, 밀리네. <laughs> 태풍 죽었나? 에이, 그럴 줄 알아. <laughs>
여기 한명 있어.
마법도 한번 못 써봤네. 리사 써보지도 못하고, 홍약도 하나 못 쓰고. 아, 순삭이네.